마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육 절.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어, 예수님이 음, 오늘 에, 말씀하시는 것 중에서 사, 어, 오늘 읽은 것 중에서 어, 세 가지로 나누어 얘기할 수 있는데, 에, 그 오병이어의 그 대집회, 오천 명 모이는 집회가 끝나고 어, 기도하는 모습과 또, 어, 제자들은 기도하지 않고, 어, 배를 타고 가다가 험한 일을 당하는, 어, 그런, 음, 이야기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사방 각처에서 오게 되는 이야기를, 어, 함으로써, 음, 사실, 어, 삼, 공생애 삼 년 중 이 년의 세월의 마지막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여기 마가복음에서는 잘, 어, 기록하지 않고 있지만 지금 이 년이 지나서 남은 일 년 동안 이제 종교 지도자들과 싸우는 이야기, 그리고 결국은 십자가를 지게 되는, 어, 일 년간의 이야기가 뒤에 나오고, 제 앞에서는, 어, 오늘 이야기로서 사역하고 전도하는 이야기가 이제 마무리 짓는 이야기입니다. 어, 그 중에서 오늘 오십이 절 말씀을 중심 말씀으로, 어, 기억하고자 합니다. 이는 그들이 그 떼시던 일을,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라. 우리가 은혜를 받으면 계속 지속될 것 같지만 그날 저녁에 다 잊어버립니다. 그 이야기를 오늘 하고 있는데, 예, 우리가 정상적인 교회 생활을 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오늘 깨닫게 될 것입니다. 오늘 사십오 절부터 읽어보도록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즉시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지금 뭐 하고 난 다음에 즉시냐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는 저녁 식사를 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말씀을 전하고, 그리고 이제 끝났어요. 집회가 끝나고, 어, 이제, 음, 돌려 일일이 이제, 예, 돌려 보냅니다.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이렇게 돌려 보내는데, 어, 돌려, 어, 그 보내기 전에 해야 될 게 있습니다. 예배가 끝나자마자 즉시 해야 될 게 있는데, 제자들을 독촉을 해서 빨리 독촉을 해서, 어, 배를 타고 건너가라. 어, 내가 사람들을 보내겠다. 어, 그렇게 하면서 배 태워서 보내버립니다. 예수님은, 어, 일일이 오천 명을 다 일일이 보내면서 한 사람도 남아 있거나 낙오되어 있거나 문제가 있거나 해결되지 않는 사람들이 있을지 모르니까 그것을 챙겨서 보냅니다. 우리가, 어, 그 대예배를 드리고 나면 담임 목사님이 문 앞에서 이렇게 일일이 인사하고, 어, 멀리서 눈 인사하고 가까이 와서 악수도 하고 이런 모습을 오늘, 어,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이 제자들을 어디로 보냈느냐 하면 건너편 벳새다로 보냈다 그럽니다. 건너편 벳새다가 어디냐 하면 이 밑에 노란 지도가 하나 있는데 거기에 보면, 음, 가버나움이 있고 벳새다가 있고, 어, 이제 오늘 가신 데가 그 게네사렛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디베랴는 아마, 어, 갈릴리로 흘러 들어오는 요단강, 어, 그 강 입구 양쪽 다 그 디베, 그 벳새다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른쪽에서 기적을 일으키고 왼쪽으로 이렇게 건너가게 되는데 건너편 벳새다로 이렇게 가도록 했습니다. 근데 이제 배 위에서, 어, 이제 사건을 만나고 나서 벳새다로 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어, 게네사렛으로 건너가는, 어, 것을, 에, 볼 수 있습니다. 어, 어쨌든 벳새다로 가면 이제 조용해지니까 거기서 이제 이, 그 보내놓고 자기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 배 타고 가면 배는 이제 정리되고 예수님은 거기서 기도하고 걸어서 벳새다로 건너편, 그거는 요단, 상류 요단강은 아주 짧기 때문에 걸어서 그냥 건너가면 됩니다. 지금도 가면 도랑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물은 아주 중요한 물이 이십사 시간 흐르기 때문에 건너야 되긴 하지만 그렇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어, 그, 그것을 이제 보내는데 왜 즉시 보냈느냐 하면, 왜 재촉했느냐 하면, 어, 기도하는 시간이 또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보냅니다. 교회에서 어정어정하고 또 예배 마치고 나서 우리 예배에 대해서 우리 한번 얘기해보자, 아, 그러면서, 어, 모여서 얘기하도록 놔두지 않습니다. 사실은, 어, 깨어있는 목사님은 그렇게 한번 해보자 그러고, 어, 그, 했는데, 어, 그게 오히려 역효과가 나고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 성경대로, 어, 예배 끝나면 부목사들은 빨리빨리 보내고 또, 어, 담임 목사님은, 음, 그, 어, 이제 교인들하고 얼굴을 마주치고 그렇게 보내고 나가서 바로 사십육 절에 보면, 어, 기도하러 산으로 갑니다.
그 이 벳새다는 찬송가에 보면 해변서 오병이어를 일으킨 것처럼 노래하고 있지만 사실 그 위에 풀밭에 앉았습니다. 들에, 광야에 앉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오늘 여기서 산으로 갔다 이 말은 조금 남쪽으로 내려가면 산이, 높은 산이 있게 됩니다. 그게 이제 그라사 쪽 지방인데 그쪽으로 올라가서 조용한 곳에서, 한적한 곳에서 홀로 이제 기도를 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원래 저녁 때가 돼서 이제 오병이어로 식사를 하고 이제 저녁 집회를 하고, 그리고 이제 저물매 이렇게 사십칠 절에 말하지만 사실 밤중이 된 거죠. 밤중이 돼서 바다 가운데에 도착을 합니다. 그 뭐 가운데에서 갈릴리 바다 가운데로 오는 건 아니지만 북쪽 변두리로 이제 있지만 가는 길목에 길로 따지면 가운데에 좀 왔습니다. 근데 예수는 여전히 이 그 산에서 기도하고 있는 거죠. 사십팔 절에 보면 이때 이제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제 바람이 불게 됩니다. 근데 바람이 부니까, 역풍을 부니까 그때 밤이, 원래 바람은 어 지금 그 현장에 가보면, 성지에 가보면 그 가이드가 얘기하는 거를 들어보면 어 알듯이 낮에는 이게 바람이 바다에서 육지로 이렇게 불기 때문에 배 타고 설교하기가 참 좋습니다. 근데 밤이 되면은 거꾸로 이렇게 불기 때문에 이 그 두 바람이 마주치면 해용돌이가 일어나고 어 배가 상당히 힘들어지는데 광풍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바람이 거꾸로 부니까 이게 가기가 굉장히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고 있어요. 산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면 호수에서 뭐 가는 게 빨리 안 가고 계속 그 제자리에 있는데 열심히 젓는 그 모습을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힘들어하는 것을 보고 압니다. 예수님이. 이, 그때는 걸어가는 게 훨씬 빠르죠. 그러나 배가 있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런데 밤 사경쯤 됐어요. 이 사경이라고 하면 거기에 나와 있는 대로 어, 신약은 로마식 시간을 적고 구약은 히브리식 시간을 적는데, 히브리식 시간은 어, 네 시간씩 삼 교대를 합니다. 이게 경이라고 하는 것은 경비할 때 경자입니다. 그러니까 네 번째 경비가 교대할 때 이 말입니다. 사경이라는 거는. 그러, 그러면 히브리식은 구약은 네 시간씩 삼 교대를 하지만은 지금 로마식으로 이제 이 사경이라고 말했죠. 그래서 사, 로마는 세 시간씩 사 교대를 하는데 마지막 교대를 할 때입니다. 그러니까 시간은 어, 새벽 세 시에서 새벽 여섯 시 사이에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이제 동이 틀 시간에 이제, 이제 일이 일어나게 되는데, 어, 새벽쯤 돼가지고 예수님이 이 바다 위를 걸어서 이제 어떻게 하려고 어, 걸어오십니까? 그들에게 오면서 지나가려고 합니다. 지나가려고. 그들에게 와가지고 배 위에 올라가려고 하면 문제 이야기할 필요도 없어요. 걸어와서 배 타고 그냥 같이 왔다. 그러면 사실 성경에 쓰여질 일도 없습니다. 근데 사실 예수님은 배를 타고 지나가려고 해요. 그래서 지나가려고 한다는 뜻은 어, 너희들이 나를 못 보면 그만이다라는 거죠. 나 보면 살고 못 보면 죽는다는 거죠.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보면 산다는 것은 아주 성경은 모세 때부터 이야기를 하고 있죠. 모세가 장대 끝에 놋뱀을 달고 쳐다보면 살고 안 보면 불뱀에 물려서 죽게 된다는 겁니다. 딴 거 보지 말고 나를 봐라, 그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여전히 그 방법대로 가서 불뱀을 떼주고 약을 발라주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뱀을 장대 끝에다 세워서 높이 드는 거, 그 일만 하고 계시는 거죠, 예수님이. 그래서 배 있는데 가까이 가가지고 지나가려고 합니다. 원래 예수님의 의도는. 그런데 이제 사십구 절에 보면 보기는 봅니다. 보는데 정확하게 못 보죠. 원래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는 정확하게 들어야 됩니다. 근데 말씀을 들을 때는 자기의 입에 맞도록 그냥 해버립니다. 자기의 입에 맞도록. 그래서 아침에 기도 열심히 하고 성령 충만한 상태에서 들으면 아멘이 터져 나오고 말씀을 들으면 은혜가 되고 막 그렇죠. 막 그런데 이게 지금 떡 뗄 때는 은혜가 성령이 충만해가지고 그냥 막 떼줍니다. 오천 명을 떼주는데 열두 제자가 힘도 하나도 안 들고 오천 명을 떡을 떼준 거예요. 막 다니면서 어, 그렇게 은혜가 풍부해가지고 어떤 일이든지 자신만만했는데 딱 예수를 보는 순간에 그게 생각이 안 난 거예요. 예수님이라는 게 아니라 자기들이 그냥 은혜에 빠져 있었지 예수님이 그런 은혜를 주셨다는 생각을 아예 하지 않은 거예요. 그럼 이거 어떻게 알았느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부활하시고 난 뒤에 생각해 보니까 그걸 알게 된 거예요. 그걸 기록하게 된 거예요. 그걸 사복음서에서 다 기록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아주 중요한 사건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잊을 수가 없어요. 근데 그런 은혜를 딱 저버리는 순간 예수가 유령으로 보이는 거예요. 세상에 바다, 우리는 이렇게 가, 가기 힘든 이 배를 어떻게 걸어서 오냐?
그 배가 파도가 잔잔하다면 또 뭐 이렇게 마술사처럼 이렇게 물 위를 딱딱딱 걸어올 수 있지만 파도를 치고 있고 어, 배를 지었기가 힘든 역풍을 불고 있는데 이렇게 걸어온다는 건 참 음, 상상을 못한 거죠. 그러니까 보자마자 유령인 줄 알고 으악 하고 소리를 지른 겁니다. 그러니까 오십 절에 그 모두 다 그걸 보게 됩니다. 어떤 사람이 이, 이 교회에 갔더니 은혜의 말씀을 주더라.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가서 그 말씀을 듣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다 보는데 정확하게 보지 못합니다. 예수를, 다 예수를 보고 놀랐어요. 이 놀랐다는 것은 어이구 이렇구나, 이런 일이 있었는데 내가 몰랐구나, 그런 놀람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왜, 왜 놀라느냐 하면 이런 일이 있었는데도 뭘, 모를 수가 있냐, 어, 그렇게 이제 놀라는 것도 있죠. 그 이게 이제 경상도 말로 시급했는 거죠. 시급했는데 그 이제 벌벌 떨고 있는 거예요. 깜짝 놀라서 어쩔 줄 몰라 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바로 대답합니다. 그냥 놔두면 또 물에 빠질 수도 있고 뭐 허겁지겁 하다가 그냥 기절할 수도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곧 그들에게 말씀합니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그 우리 이 대구 사람은 안심해라, 내다 이렇게 합니다. 소리만 들어봐도 알거든. 완전히 확인시켜 줍니다. 그래서 못 보면 지나가지만은 잘못 봤더라도 고쳐주시고 찾아와서 알려주시는 예수님입니다. 우리는 혼자서 끙끙거리고 힘들게 살지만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고 그리고 나를 바라보기를 원하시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소리를 딱 듣게 되니까 음, 갑자기 배가 뭐 바람이 거치고 음, 노를 저으니까 쑥쑥쑥쑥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만 계시면 어떻게 했는지 모릅니다. 뭐 바다를 꾸짖는지 그 바람을 꾸짖었는지 그 얘기는 안 합니다. 하여튼 계시기만 하면 문제는 해결됩니다. 그래서 예수님 계시는 동안에 전도한 거하고 이제 예수님이 안 계시고 성령이 와서 전도하는 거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예수님이 안 계실 때는 예수님하고 똑같이 해야 됩니다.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예수님 계실 때에 전도했는 것은 음, 회개하라 하는 것도 그 세례 요한 정도를 가지고 회개하는 거고, 병 고치는 것도 어, 의료 선교처럼 약을 가지고 병을 고치는 거지, 예수님처럼 어, 다 하는, 말씀으로 다 하는 거 아닙니다. 제자들은 예수를, 귀신을 쫓아내도 예수 이름으로 쫓아냈죠. 근데 지금 예수님이 가시고 성령이 오실 때는 예수님처럼 말씀으로 귀신 쫓아내고 말씀으로 병을 고치고 말씀으로 가르치고 말씀으로 다 해야 돼요. 다른 거 가지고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우리는 의, 용한 의사도 아니고 용한 음, 지식자도 아니고 용한 음, 보, 은혜를 받은 자도 아닙니다. 오직 말씀으로 그 문제를 다 해결하는 것처럼 어, 예수님을 닮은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예수님께서 어, 딱 옆에 계시니까 문제가 없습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기간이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이 기간에 에, 그, 어, 두려워할 거 없습니다. 그래서 어, 그 오십일 절 끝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제자들이 시급했는데 그 이유는, 이유는 하고 오십이 절에 얘기합니다. 오십이 절에 왜 깜짝 놀라서, 어, 놀라느냐? 뭐 겉으로 놀라가지고 뒤로 자빠진 사람은 없지만 마음속에 깜짝 놀랐어요. 그 이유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습니다. 졌음 이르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 은혜 받은 것이 사라진 것까지는 괜찮은데 마음까지 둔해진 거예요. 성령이 없는 상태예요. 성령이 달아날 뿐만 아니라 오히려 세상 사람보다가 더 판단력이 흐려져요. 정신이 흐리멍덩해져 있어요. 뭐 어떤 교회, 어, 예배에서 은혜를 받고 나와서 기분 좋지만은 뭐 계단 내려오다가 그만, 음, 옆에서 사람, 어, 기분 나쁜 사람 만나가지고 싹 그 은혜가 사라져 버리는 것처럼 우리는 교회 문 앞에 나오면 벌써 은혜가 잊어버릴 뿐만 아니라 주차 문제 때문에 싸움하고 이런 모습을 볼 수 있고 더 완악해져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근데 그 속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은 일어나지 않죠. 오병이어의 기적은 내 모든 것을 너에게 주겠다, 내 목숨이라도 내어주겠다 하는 그 사랑 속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는 거죠. 세상 일을, 세상의 문제를 하늘에 내놓고 하늘 문제로 바꾸었을 때 우리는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는 것을 지난 시간에 묵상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것을 놓쳐버리지 말으라고 마가는 착실하게 이 말씀을 씀으로써 우리는 은혜를 받고 살아가게 되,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이죠. 오늘도 말씀으로 꼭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오십삼 절은 어 이제 병 고치는 이야기는 이제 더 이상 안 할 겁니다. 뭐 고치는 일은 있습니다만은 그게 이제 이유 없이 쭉 이렇게 병 고치는 이야기를 마무리하는데 뭐라고 하냐면 게네사렛으로 이제 예수님 만났으니까 만나기 전에는 건너편 벳새다로 가가지고 기다리면 내가 기도하고 그거 가서 만나면 되는데 그 옆에가 그 가버나움이기 때문에 그냥 걸어서 가면 됩니다. 그랬으면 됐는데 이제 뭐 탔으니까 이왕에 탔으니까 우리가 전도하러 가자 그리고 게네사렛으로 갑니다. 그 밑에 보면 디베랴가 있고 갈릴리가 있는데 그 바다를 갈릴리 바다라 하다가 디베랴 바다라 하다가 게네사렛 바다라 하다가 이렇게 합니다. 그, 그 바다는 아주 중요한 바다죠. 어쨌든 바다인데 그 땅에 이제 이르러서 이제 그, 어, 배에서 딱 내리자마자 사람들이 예, 금방 알아보죠. 예수님인 줄 알아보고, 어, 오십오 절에 보면 온 지방을 뛰어다닙니다. 예수님이 여기 왔다. 그리고 막 알립니다. 그 막 듣는 사람은 뭐 누워있던 사람이고 앉아있던 사람이고 벌떡벌떡벌떡 다 일어납니다. 예수님이 게네사렛으로 왔다. 그러니까 막 쫙 이렇게 뭐 도미노처럼 이렇게 쫙 퍼져나갑니다. 그리고 듣는 대로 일어나가지고 오는데 뭐 병자를 씻을 새가 있어요. 무슨 뭐 지금처럼 뭐 구급차가 있어요. 그냥 뭐 누워있는, 다른 번역에는 요죄로 이랬는데 자는 그 침상죄로 그냥 들고, 철침상이면 철, 뭐 나무 침상이면 나무 침상, 그거를 다리를 들고 각자 들고 막 달려옵니다. 와가지고 뭐 예수님한테는 접근을 못 하니까요. 그래서 이제 지나가는 저자거리에 그 이제 그 어디에다가요? 어, 그 들어가는, 들어가는 동네 시장에다가 두는 거죠. 시장이 이제 우리말로 저작거리인데 이 시내 사거리에다가 사람들이 제일 많이 다니는, 지금 말하자면 종로 사거리에다가 딱 놔둡니다. 병자들을 쭉 이렇게 진열해 놓고, 야, 그쪽 말고 이쪽에다가 진열해야지 이러고 딱 환자들을 진열을 딱 해놓고 예수님이 그 길을 지나가면 접촉, 접촉만 하면 낫는다. 옷자락이라도 접촉만 하면 낫는다. 그렇지만 중환자라든가 또 기회가 되는 사람은, 기회가 안 되는 사람은 할 수 없고, 기회 되는 사람은 예수님 손만 좀 내주세요 막 그렇게 소리 지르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상 어, 이 바리새인들, 종교 지도자들, 사두개인들, 어, 그 다음에 율법학자들, 서기관들, 이런 사람들은, 종교 지도자들은 이렇게 모든 유대 백성들을 어, 선동질하고 떼거리로 모으는 것을 아주 싫어합니다. 어, 결국은 이 일 때문에 이제 그 십자가를 지게 됩니다. 어, 그래서 아직은 때가 아니니까 절대로 얘기하지 마라, 그렇게 얘기하지만 이제는 뭐 어느 정도 얘기를 합니다. 하는데 뒤에 가면은 병 고친 것 때문에 입 다물으라 소리는 이제는 안 하지만 어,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런 소리가 막 나옵니다. 뒤에 뭐 다윗의 자손이요 이러고 막 나오고 이러니까 절대로 그 얘기는 하지 마라. 왜냐하면 아직 일 년 남았어요. 십자가 지려면 일 년 남았는데 그 전에 하나님 한, 그, 그, 그 이야기를 하면 안 되니까 절대로 하나님 앞에 앞서지 마라. 내가 틀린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때가 되면 십자가를 달릴 텐데 그때 확실하게 그 이야기가 그대로 나타나게 될 테니까 미리 얘기는 하지 마라. 그런 당부를 뒤에서 또 하게 됩니다만, 어, 그러나 병 고친 일에 대해서는 뭐 소문을 안 내도 이미 다 알려졌기 때문에 하지 마라 얘기는 할 필요가 없어서 안 합니다. 아무쪼록 오늘 어, 말씀을 어, 묵상하면서 어, 우리들이 이 예배 한번 드렸다. 주일날 한번 예배 드렸으니까 이제 난 기독교인이다. 어, 헌금 드렸으니까 더 하나님이 알아주실 테고 봉사도 그만큼 했으면 됐다. 뭐 이렇게 생각하고 기독교인이라고 폼 잡지 말고 오직 믿음을 가져야 되는데, 그 믿음을 가지는 방법은 말씀 듣는 일밖에 없습니다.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믿음을. 그래서 예배를 딱 드리고 나면 잊어버릴 뿐만 아니라 예배 안 드린 사람보다 오히려 더 어, 어떻다고요? 마음이 둔해져서. 이건 점잖게 썼는 말이지만 오히려 더 완악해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더 독하고 용서가 안 되고 어, 누가 헌금 좀 달라 그러면 난 교회 냈는데 또 달라 그러면 어떡하냐 뭐 이러고 화를 내고 이렇게 되는데, 그렇게 되는 모습을 네가 정상이구나, 네가 훌륭한 제자들보다 낫구나, 그래도 그렇게 알게 됐으니까 낫구나, 이런 소리를 들어야 돼요. 우리가 그 소리를 로 듣고 어, 살면서 성경 말씀 듣고 내가 잘못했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 안 돼요. 하나님은 늘 편안함을 줍니다. 그래서 어, 메르스가 이렇게 우리를 안식년을 길게 주게 하시더라도 어, 안식년 로 볼 수도 있고 또 어, 무효절, 무교절이라고 볼 수도 있고 어, 그 기간을 우리가 잘 넘겨야 됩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 앞에 잘했다 칭찬받는 귀한 하나님 백성 되시기 바랍니다.